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원광대학교 공과대학의 남국문 교수입니다. 현재 원무를 하고 있고요. 또 소속 교당은 어양교당에 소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내용은 교화단 활성화를 위해서 우리 단장과 중앙이 어떠한 역할을 해야 할 것인가, 그리고 그에 대한 사례를 함께 보면서 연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네 가지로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교화단을 이해하고 그 교화단원들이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될 것인가, 그리고 교화단을 이끄는 단장과 중앙이 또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되고 교화단들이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사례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요, 교화단 잘 이해하기를 넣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교화단을 제대로 이해하자. 그 제대로 이해를 해야 실행할 수 있기 때문에 잘자를 저렇게 큰 글자로 해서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교화단을 잘 이번 기회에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데 그 목표는 세 가지로 정했어요. 첫 번째는 교화단이라는 게 뭐냐. 우리가 수없이 원불교를 입교해서 다니면서 그 교화단의 의미는 뭐고, 그 다음에 그 조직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 교화 조직을 하면서 그 이웃 종교들은 또 어떻게 하는가, 그런 사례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화단은 사실 이제 그 대종사님께서 많은 중생들을 제도해야 되는데 그 제도할 방법이 뭘까, 그런 생각을 고심을 하신 것 같아요. 모든 분들이 우리 교법을 공부해서 제중, 즉 낙원세계로 인도를 해야 되는데 그 방법이 뭘까 하다가 열 명을 하나 단으로 이렇게 만들자 하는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그게 이제 교화단 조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 인 일 단 조직이라고 하죠. 그런데 십 인 일 단을 할 때 그 끌어가는 사람을 단장, 그 단장을 보조하는 사람을 중앙, 이렇게 해서 단장과 중앙을 두고 단원은 팔 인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게 우리 가장 기본적인 교화단 조직입니다. 이제 단장은 하늘을 상징하고 중앙은 땅을 상징한다, 이렇게 돼 있고, 십이라는 그 숫자가 그냥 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시방이라고 하잖아요. 시방. 동서남북, 그 다음에 감방, 각각에 있는 그 감방까지 해서 시방. 시방이라는 것은 전 우리가 그 우주를 말하는 거죠. 문제는 십 인 일 단 조직이 한 사람이 자기 단에 아홉 명만 공들이면 계속 피라미드같이 운영이 되잖아요. 그래서 일체 생명을 다 정말 대조할 수 있는 그런 방법, 모든 사람들을 행복한 세계로 이렇게 유도할 수 있는, 인도할 수 있는 그런 그 염원을 담아서 대종사님께서 교화단을 이렇게 조직해서 지금 운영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도와 교화단의 관계는 뭔가? 그러니까 우리 원불교에 입교해서 교도가 되면 모든 교도는 교화 단원, 단원이 됩니다. 활동을 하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되죠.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대로 우리 교화단의 정의를 말씀드리면 우리 이제 교전에 그렇게 돼 있어요. 교화단이라는 것은 교화 활동을 원활하게 효율적으로 전개하기 위해서 열 사람씩 표준화해서 조직된 단체, 이것을 교화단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총부뿐만 아니라 우리 교단까지, 일선 교단까지 전부 교화단으로 되어 있고, 대종경 서품 육 장에 보면은 이 법은 오직 한 스승의 가르침으로써 모든 사람을 빠르게 또는 모든 생명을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든 사람을 광대무량한 낙원세계로 인도하는 그런 조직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교화단의 목적은 뭔가? 교화단은 첫 번째는 교리 훈련, 즉 교리 공부를 하는 그런 단체, 또 공부 조직입니다. 두 번째는 공부를 하면서 이제 교화 단원들끼리 내가 이제 평소 생활 속에서 공부한 것들을 서로 의견 교환하고 문답 감, 감정을 하고 해서 교화단 활동을 통해서 내 생활이 더욱더 개선이 되고 실생활에서 정말 성불의 길을 갈 수 있는 그런 조직체이고, 이제 또 하나 기능이 뭐냐면 이제 교당에 보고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 교화단 공부를 하면서 어떠한 문제가 있다든지 또는 문답 감정 했을 때 단원들끼리 하는 그런 내용들을 다시 우리 교당에, 즉 교무님께 보고하는 그런 그 세 가지 목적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교화단의 이제 조직 원리는 어떻게 되느냐? 매우 간이한 조직이다. 교화단 열 명이, 열 명을 한 단원으로 해가지고 단장과 중앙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사람들을 만생령을 연계할 수 있는 그런 조직인데, 매우 간이한 조직 같지만 이 규모는 아주 광대한 그런 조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우주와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단을 대표하는 단장은 하늘을 의미하고 중앙은 땅을 의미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시방 열 개의 우리가 동서남북과 간방을 하는데 그 의미가 뭐냐면 건, 감, 간, 진, 손, 이, 곤, 태 이렇게 구분해서 팔방을 했어요. 즉 건이라는 것은 서북을 의미하고 방향을 이야기하고, 감은 북쪽 방향, 간은 동북 방향, 진은 동방향, 손은 남동방향, 이는 남방향, 곤은 남서방향, 태는 서방향. 이렇게 해서 팔방을 해서 단장과 중앙이, 단장이 하늘을 의미하고 중앙은 땅을 의미하면서 여덟 개 방향이 쭉 해서 정말 이렇게 여덟 개 방향이 결국은 우주를 상징하는 거죠. 음, 이렇게 예, 그 단이 우주와 연결된 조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교화단은 정신, 즉 어떠한 일을 해야 하는 것이냐라는 우리가 이제 물음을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시방세계, 모든 생명을 남김없이 건지려는, 즉 낙원세계로 행복하게 만드는 그런 서원 정신이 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러한 공부도 하면서 재중도 하면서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또는 이웃 모든 사람들을 함께 광대무량한 낙원세계, 즉 행복한 세계로 또 고에서 벗어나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서원 정신이 있다. 두 번째는 공부하는 정신이다. 단 보면은 그냥 식사만 하는 단도 있고 그냥 뭐 단, 간단하게 모여서 그냥 뭐 친목만 하는 단, 단체도 있고, 그런데 공부하는 조직입니다. 공부하는. 교리 훈련을 통해서 이거 공부만 해서는 안 되고 내가 공부한 것을 실제 생활에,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하는 정신이 두 번째 정신이다. 세 번째는 일심합력하는 정신이다. 그러니까 모든 단원들이 공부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합력의 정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우리 원불교 교리는 머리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생활에 어떻게 활용하는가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공부한 것들, 우리 교법을 어떻게 실생활에 적용할 것이냐 하는 것이 네 번째고요. 다섯 번째는 단원으로서 또는 교당의 어떤 책임 있는 자로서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을 책임 정신을 가지고 이행하는 그런 다섯 개의 그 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신을 항상 우리가 머릿속에 하는데 가장 중요한 정신이 뭐냐 하면 교화단은 공부하는 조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은 원불교에서 십 인 일 단 조직으로 막 하고 있는데 그럼 타종교는 어떻게 되느냐? 단지 표현은 단이라고는 하지 않지만 전부 조직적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웃 종교들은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는가 하는 사례를 한 두 가지 정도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급성장한 개신교. 개신교 중에서는 사랑의 교회가 있죠. 사랑의 교회. 사랑의 교회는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강남에 이제 은평교회라고 해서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처음에 목회 시작할 때는 아홉 명 정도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거의 한 사만, 오만 정도 이렇게 이제 교도가 됐대요. 그런데 이제 이 교회의 핵심 요소는 뭐냐면 이제 제자 훈련이라는 거죠. 제자 훈련이라는 것은 신도님들이 그냥 다니는 것이 아니라 평신도를 훈련과 교육을 철저하게 교육을 시켜서 작은 목사가 될 수 있도록. 이제 그 조직들이 하는 것이 이제 다락방 모임이라고 해요. 다락방 모임. 그 다락방 모임이라는 것은 일반 교회의 그 구역과 같은 개념인데, 다락방을 이끄는 사람을 순장이라고 해요. 근데 이분이 충 확실한 그 무장이 된 거죠. 우리로 말하면 단장같이 그냥 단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또는 순장이 되는 것이 아니라 경력도 사 년 이상 있어야 되고, 또 제자 훈련을 이 년간 받고, 처음 일 년 동안은 한 열 명 정도 해가지고 그 교역자한테 집중적인 교육을 받고, 다시 또, 어, 교육을 받고 해서 이것을 넓혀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철저한 그 교육을 받고 훈련을 한 다음에 순장이 돼서 이제 이끌기 때문에 이 조직은 굉장히 탄탄한 거죠. 어, 목사님이 한번 딱 말씀을 하시면은 나머지 쭉 해서 그냥 일사불란하게 피라미드 형태로 이렇게 운영이 되는 그런 조직을 우리가 이제, 에, 그 봤는데, 이래, 이래서 이제 우리 그, 어, 그 개신교회, 사랑의 교회가 우리로 말하면 딱 그 단조직 하듯이 교화단 운영하듯이 그렇게 운영하는 그런 사례를 말씀을 드렸고요. 또 일본에 이제 입정교성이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원불교하고도 많은 교류가 있죠. 일본의 이제 대표적인 재가 불교 단체인데, 이게 일본 내 신도수만 해도 한 육백칠십만 명 돼요. 어, 굉장히 그 많은데, 어, 지역마다 이렇게 있고, 이제 뭐 우리나라에 지금 진출도 해 있고 그러죠. 어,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주로, 어, 여기에 이제 하는 것도 리드할 수 있는 이제 법자, 이런 사람들을 이제 확실하게 그 양성을 해가지고, 어, 그분들이 자기 조직들을 이렇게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는데, 이 두 개 이제 입정교성이라든가 사랑의 교회를 보면 공통점이 하나가 있어요. 단장을 확실하게 교육을 시킨다는 거죠. 단장이 무엇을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고 역할이 뭐고, 그 다음에 그것을 체계적으로, 그러니까 단장을 여기 뭐 법자라든가 이런 분들을 그냥 일 년에 양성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일 년 과정을 만드는 거예요. 과정을. 뭐 육 개월이나 일 년 그런 과정들을 만들어서 제대로 된 리더가 될 수 있도록 해서 이끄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교화단이라는 게 무엇이고, 그 다음에 교화단 조직은 뭐고, 교화단의 유산, 그 타종교의 사례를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